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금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새로운 칠월이 시작되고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고 예배로 마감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한 주를 지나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오니 모든 존귀와 영광 하나님 홀로 받으시옵시고, 앞으로의 저희 삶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삶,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를 붙드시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시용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찬양드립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그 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영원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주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늘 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시작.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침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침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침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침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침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성도란 이름이 사용되기 시작한 곳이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성도란 거룩한 사람들, 거룩해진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을 통해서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으로 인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성도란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르며 쫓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거룩한 사람들이요, 거룩을 바라고 꿈꾸며 쫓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기껏 사소한 정욕이나 다른 세상들 것과 바꿀 수 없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거룩한 성도들 사이에 분쟁과 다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기를 바라시고 말씀하시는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간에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파로 나뉘어서 상대들에 대해서 반대하고 다퉜으니 이것은 정녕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라고 은사를 주시고 재능을 주시고 직분을 주신 것이 아니셨습니다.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부족하거나 약한 부분들을 보완해주고 걸려 넘어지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라고 각자에게 은사와 재능과 직분을 주신 것인데, 서로가 자기만 잘났고 자기들만 잘하고 있으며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은 못났고 약하고 무능하다며 비난하고 정죄하며 분쟁을 야기했으니 그것은 교만한 것이며 잘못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의 자랑과 교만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을 깔보고 무시하고 다투며 분쟁하는 일을 멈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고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하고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야만 합니다. 잠언 이십칠 장 십칠 절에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라는 말씀처럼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있어서 그 얼굴을 빛나게 해주는 사람들이 되어야지, 서로가 상대방의 얼굴을 깎아내리고 체면을 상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영적으로는 거룩함을 지극히 사모하고 기도하며 그렇게 사는 것 같은데 실제적인 삶에서는 거룩과는 너무 동떨어진 모습으로 다투고 싸우고 분쟁하는 모습으로 당파를 짓고 분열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더욱 정신을 똑바로 차려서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살아야지, 우리의 언행불일치의 삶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얼굴에 먹칠을 하고 체면을 구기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이것을 명심하여서 우리가 영적인 거룩함을 추구하는 것처럼 실제의 삶 속에서도 거룩함과 하나됨을 잘 지켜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고 이 칠월의 첫 주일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저희 자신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완성품, 걸작품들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을 보며 실망하고 또 불만과 불평을 내쏟는 어리석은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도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감당할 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칠월의 첫 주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리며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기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 밤 눈물 지워주시고 아침에 돋아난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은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흐르는 시간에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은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 밤 눈물 지워주시고 돋아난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